어서 오세요. 인형의 집 집사입니다. 우리 가게는 정말 특별한 인형들만 취급합니다. 혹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신가요?
그냥 그 다섯 살 먹은 아들 선물 사주려고요. 응? 오, 이게 좋겠다. 이 인형 주세요.
이 인형은 사연이 많은 물건이지요. 이건 일종의 주의사항인데요. 절대로 아이와 인형을 단둘이 남겨두지 마세요. 명심하세요.
아이, 네, 걱정 마세요. 전 자택근무자라 항상 아이와 붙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제게 책임은 없는 겁니다. 물론 환불 또한.
오케이, 맹세함 빨랑 넘겨요. <laughs> 아이, 진짜 장사 재밌게 하시네요. 수고하세요. 조지, 아빠 왔다.
아빠!
조지, 전부터 동생 갖고 싶어 했지? 자, 선물. 동생처럼 아껴줘.
싫어! 못생겼어! 이런 동생 필요 없어!
조지, 이게 무슨 버릇이야? 저게 얼마짜린데? 얼른 인형 세워놓고 사과해. 딱 셋 셀 거야. 하나, 둘.
아빠, 저 인형이 날 노려봤어! 저 인형 그냥 갖다 버려요! 기분 나빠요!
아빠가 선물 사다 주면 고맙게 받아야지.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요.
어, 원주민, 이게 얼마만이야? 우리 집 근처라고? 아, 그럼 한잔 해야지. 아빠 나갔다 올게. 먼저 자고 있어.
술 많이 마시지 마.
알았어, 아들.
요즘은 살만하냐?
조지 크는 거 보는 맛에 사는 거지. 내가 또 원래 아이들을 좋아하잖아. 조지 잘 있으려나? 응?
절대로 아이와 인형을 단둘이 남겨두지 마세요.
야, 미안한데 나 먼저 가볼게.
야, 술 마시다 말고 어디 가?
설마 아니겠지? 조지! 어디 있어? 조지! 조지! 설마 진짜야? 안 돼! 너지! 내 아들 어떻게 했어? 말해! 내 아들 어디 있어?
너도 지금 혼자 있네?
야, 야, 뭔 일 났어? 뭐 이렇게 급하게 가? 어? 너희 자식.